안녕하세요. 직장인 급여에서 비과세되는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직장인은 급여에서 근로소득세를 떼고 받는데 소득이 많을수록 세금도 많이 뗍니다. 이럴 때 조금이나마 세금을 줄이려면 비과세 항목을 잘 적용해서 해야 합니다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식대입니다. 회사에서 점심을 제공해주지 않는다면 식대를 급여에 포함해서 계산합니다. 이때 식대는 비과세 항목으로 해당 금액에 대해 근로소득세를 계산하지 않습니다. 올해까지는 식대 월 십만 원까지 비과세이고 내년부터는 이십만 원까지 비과세가 됩니다. 두 번째는 자가운전 보조금입니다. 직원 차량 명의로 회사 업무에 사용한다면 월 이십만 원까지 비과세해 줍니다. 부부 공동 명의로 되어 있어도 차량을 이용한다면 비과세가 가능합니다. 세 번째는 자녀 보육수당입니다. 직원이 만 육 세 이하 자녀가 있다면 이유 불문하고 월 십만 원까지 비과세를 적용해 줍니다. 자녀가 여러 명 있어도 월 십만 원까지만 비과세가 됩니다. 만약 맞벌이 부부가 있다면 부부 모두 각각 십만 원씩 비과세가 됩니다. 네 번째는 연구원에게 지급하는 비용입니다. 중소기업 또는 벤처회사가 연구소를 두고 연구원에게 연구비를 지급한다면 월 이십만 원 금액은 비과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는 생산직 근로자에게 연장 근로수당을 지급하는 금액입니다. 월 급여가 이백십만 원 이하 근로자이면서 직전 연도 총 급여가 연 삼천만 원 이하라면 연장, 야간, 휴일 근로수당으로 연 이백사십만 원까지 비과세가 됩니다. 지금 말씀드린 비과세 항목을 잘 적용하면 근로소득세가 줄어드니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